자, 오늘 삼성중공업 뜻밖의 해외 수주 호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탈리아 국영에너지 기업 에니와 아르헨티나 국영기업 와이피에프가 본격적으로 아르지 엘엔지 프로젝트 실행 단계에 돌입을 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해외 시너지 뉴스가 아닙니다. 자, 삼성중공업에게 수조 원의 규모에 해당하는 대형 수주 신호가 될 수 있거든요. 네, 최근에 뉴스가 떴습니다. 삼성중공업 모잠비크 이어서 아르헨티나 에프엘엔지 수주 가능성 올라가고 있다. 자, 이번 사업의 이름 아르지 엘엔지 프로젝트입니다. 쉽게 말해서 아르헨티나의 대형 세일 가스 매장지가 있는데, 자, 거기서 가스를 캐서 액화시켜서 수출하는 초대형 프로젝트입니다. 총 삼 단계로 개발이 된다고 하는데 이천삼십 년까지 연간 삼천만 톤 수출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단계에서만 연간 육백만 톤 규모의 에프엘엔지 두 기를 발주 예정이라고 합니다. 즉 부유식 액화 천연가스 그 설비 두 개를 새로 발주하는 겁니다. 한 기당 삼조 원 안팎으로 추산이 되기 때문에 전체 규모는 육조 원 이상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이번 사업의 핵심 키워드는 바로 에프엘엔지죠. 즉 해상에서 바로 가스를 액화, 액화하고 저장하고 출하까지 하는 떠다니는 엘엔지 공장입니다. 자, 이 분야에서 전 세계적으로 실적을 낸 조선소 삼성중공업이죠. 그 중에서 삼성중공업 지금 세계 최초로 에프엘엔지선을 건조한 기업이고, 나이지리아, 뭐 모잠비크 등 글로벌 에프엘엔지 프로젝트 대표 제작사로 지금 꼽힙니다. 이번에 아르헨티나 프로젝트에서도 삼성중공업이 가장 유력한 후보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번 뉴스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탈리아 에너지 회사 에니 그리고 아르헨티나 와이피에프는요, 최종 기술 프로젝트 문서를 체결했습니다. 이거를 에프티피디라고 합니다. 자, 이거는 단순한 엠오유가 아니라 최종 투자 결정 직전 단계에서 이제 기술하는 문서입니다. 즉 설계 범위 그리고 기술 스펙이 확정되고 입찰이 시작되는 단계인데요. 삼성중공업은 이미 예전부터 이 프로젝트의 설계 단계에 참여했습니다. 자, 삼성중공업은 에니의 모잠비크 북부 코랄 노르테 에프엘엔지 사업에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칠월에는 팔천육백구십사억 규모의 예비 작업을 예, 계약 체결했고요. 에니가 에프아이디 최종 투자 결정을 확정하면서 본계약도 연내 체결될 예정입니다. 자, 사실상 그래서 계약이 확정된 상태인데 이 상태 그대로 아르헨티나 아르지 엘엔지 프로젝트에도 삼성중공업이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는 내용이죠. 삼성중공업의 에니 그 신뢰 관계도 있고 에프엘엔지 제작 경험도 있고 이미 진행 중인 기술 설계 라인업, 뭐 이렇게 세 가지가 겹치면서 지금 삼성중공업이 이번에 아르헨티나 아르지엘엔지에서도 사실상 유력한 파트너로 떠오르고 있다는 겁니다. 에프엘엔지는 단일 프로젝트로도 수조 원 단위 수주가 가능합니다. 현재 삼성중공업의 수주 잔고는 육십오조 수준입니다. 이번 프로젝트 하나만 더해도 칠십조 돌파가 가능해집니다. 자, 게다가 에프엘엔지는 일반 엘엔지 운반선보다 마진이 훨씬 높습니다. 즉 단순 수주량뿐만 아니라 이익률 개선에도 엄청나게 도움이 됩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이번 뉴스 향후 육 개월 내에 대형 수주 모멘텀을 암시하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삼성중공업 구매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지금 삼성중공업 최근에 미국 시장 진출 가능성도 언급이 되고 있는데요. 현재 비거마린 그룹과 함께 미 해군의 지원함 유지 보수 정비 엠알오 사업 협력을 추진 중인데요. 여기에 더해 현지 상선 건조까지 포함한 새로운 협력 모델을 미국 여러 조선소와 협의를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자, 이게 중요한 이유는 미국은 지금 자국 해군과 생산 역량, 역량이 부족해서 동맹국가의 협력을 확대하고 있기 때문인데, 여기서 삼성중공업이 미국의 비거마린과 손을 잡고 해군함 엠알오를 진출하게 된다면 지속적인 수익을 낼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성중공업 기술적인 지표를 한번 보시겠는데요. 평균 십 일 안에 수익을 낼 수 있는 스윙 투자법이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 위해 오늘 아낌없이 제가 가진 정보 다 공유하고 갑니다. 여기 차트를 보시면 표시된 화살표 보이시나요? 이건 시스템적으로 설정한 눌림목 매수 타점인데요. 이 화살표 이후로 십 일 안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 줍니다. 하루 만에 칠 퍼센트도 상승해줬고 삼 일 만에 십 퍼센트 이렇게 올라줬고 그 다음 십 일 동안 지금 한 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올라준 것 같습니다. 자, 이 신호는요, 수식, 지표 변수, 색상, 화살표 모양을 설정을 해서 차트에 표시가 되도록 만든 매수 신호 알고리즘입니다. 이 타점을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완전 무료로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는 광고도 아니고 유료 신호도 아닙니다. 제가 직접 사용 중인 실전 매수 알고리즘이고요. 단 한 푼도 받지 않고 공개합니다. 자, 이 신호 하나면 감이 아니라 근거를 갖고 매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신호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제가 매수 신호를 설명드리기 전에 제가 구독자를 늘리기 위해서 팔백만 원을 투자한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국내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트레이더에게 직접 비용을 지불하고 구매한 매수 신호 알고리즘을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드리는 이벤트입니다. 이 매수 신호는 십 일 이내에 수익을 낼 수 있는 스윙 트레이딩 기법인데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빨간 화살표로 신호가 뜹니다. 눌림목 구간에서 정확하게 잡아주고 빠르면 하루 만에 그리고 늦어도 십 일 이내에 주가가 반등하는 그런 구조입니다. 이 수식은 십 일 안에 수익은 난다 라는 스윙 트레이딩 기법인데 실제로 지금 한미 반도체의 차트를 예로 들어볼게요. 구월 삼십일에 지금 매수 신호가 떴죠. 근데 제가 시월 일일 영상에서 폭발할 가능성이 크다라는 그런 시나리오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차트를 주봉으로 봐서 지금 재상승 흐름이 빠르게 일어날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그 다음날 주가가 불기둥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현재 시월 이일 기준으로 이렇게 불기둥 정확히 그려주는데 이게 우연이 아니고요. 바로 구월 삼십일에 뜬 이 매수 신호 덕분이었습니다. 이렇게 매수 신호가 떴기 때문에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자, 그리고 우리 기술 보시면 구월 이십삼일에 영상에서 제가 폭발 준비 끝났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지금 주가는 주주들의 기다림을 시험하고 있고 앞으로 더 무조건 좋아질 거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무조건 좋아질 수 있다라고 얘기한 근거가 자, 바로 매수 신호였습니다. 구월 이십삼일에 이렇게 매수 신호가 우리 기술에서 떴기 때문에 제가 방송에서 무조건이라고까지 표현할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자, 이 신호는 매일 뜨는 게 아니라 특정 눌림목 타점이 딱 맞아 떨어질 때만 잡힙니다. 그래서 더 강력하고 더 신뢰할 수 있는 거죠. 자, 매도 타점은 제가 직접 문자로 공유 드리기 때문에 안심해 주시면 되고요. 매도나 손절 라인은 단체 연락처 제가 저장해서 한 번에 다 문자 드릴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매도 타점, 매수 타점 받냐. 제가 이번에 준비한 구독자 이벤트는 이 매수 신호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 위에 보이는 이 번호로 구독 두, 글, 두 글자 남겨주시고요. 종목명 그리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선착순 백 분에게만 무료로 드릴 거고요. 저도 매일 트레이딩을 하기 때문에 시간이 넉넉하지가 않아서 빨리 문자 보내주신 분들 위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조회수가 뭐 천 회도 안 나오기 때문에 선착순 백 분 채우려면 정말 꽤 오래 걸릴 겁니다. 천 분 중에서 거의 실제로 몇 분이나 주실지 모르겠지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굉장한 행운을 가져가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저도 매일 트레이딩 하기 때문에 시간이 좀 넉넉하지가 않기 때문에 빨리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그분들 위주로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팔백만 원을 투자해서 구매한 신호입니다. 아까 보신 대로 구매 내역 보여드렸죠. 이번 이벤트가 아니면 아마 다시는 무료로 받아보실 수 없을 거예요. 여러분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꼭 문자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